네, 주간리뷰 Why 시간입니다. 와우넷 최세일 전문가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 흐름부터 한번 쭉 짚어볼까요?
예, 이번 주에는 월요일 날, 이제 이번 주 한 주 동안 보면 호재하고 악재가 이제 같이 이렇게 나오는 그러한 한 주였다고 보여집니다. 월요일 날도 이제 큰 대형 이벤트들이 다 끝난 상황에서 미국의 소매 판매 등 이제 경제 지표들이 호전 분위기였습니다만, 이곤 존스라는 이제 신평사에서 미국 신용 등급이 강등되는 이제 악재도 나왔었고요. 화요일 날은 이제 뉴욕의, 뉴욕의 구월 제조업 지수가 이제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만은 또 무디스에서 글로벌 자동차 판매 성장 둔화를 전망함으로 해서 이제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이 좀 흔들렸던 가운데 이제 수요일 날이 가장 이제 호재들이 많이 나왔었다라고 보여집니다만은 미국이 경상수지 적자가 최저치가 나오고 주택시장 지수도 이제 최고치가 나와서 좀 호, 호재 분위기가 강했고, 비오제이 자산 매입 확대 조치로 엔화가 약세로 진행되면서 우리 시장도 엔화에 대한 수혜 보는 종목들도 강하게 작용했던 하루였다고 보여집니다. 목요일 날 전일 같은 경우에도 미국의 주택 지표는 호조 분위기를 보였습니다만은 스페인의 구제금융 신청 시기에 대한 우려감이라든가 중국 지수가 이제 연 저점을 갱신함으로 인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들이 시장에 반영돼서 이러한 전반적인 부분들이 지금 우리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도 그렇고 유럽 시장도 그렇고 이제 전체적으로 다 혼조 분위기로 이제 횡보 조정하는 분위기를 연출해낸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당장 이제 오늘서부터 전일 이제 그러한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만은 오늘 금요일 날 보면 미국의 경기 선행 지수도 하락하고 있고 팔월 달입니다. 스페인의 십 년물 국채가 바, 발행하는데 국채 발행하는데 성공한 한 호재와 악재가 지금 반복되고 있어서 시장도 어떤 방향 설정을 못하고 기술적 분석으로도 좀 횡보 조정하는 현상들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네, 일단 재료를 점검해 봤으니까 이번엔 또 수급 시장 들여다봐야 되겠죠. 이번 주 수급의 특징은 역시 외국인 매수, 기관 매도 이렇게 평가가 됩니까?
예, 이번에 수급 시장을 보면 외국인들이 거의 이제 일조에 가까운 매수를 보였었고요. 기관들이 한 팔천억, 그다음 개인들이 한 천억 정도 매도해서 외국인들 매수에 기, 개인하고 기관들은 이제 매도 대응을 한 것이고요. 특징으로 보면 외국인들은 월간 단위로 삼 개월 연속 지금 순매수하는 현상들이 이어지고 있고, 이제 주간 단위로도 구월 달 들어서는 삼 주 연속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관들은 월간 이 개월 연속해서 지금 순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이번 주에도 지금 외국 그 기관들은 지난주에 이제 매수했던 게 매도세로 지금 전환된 상태이고요. 개인들은 월간 단위로 사 개월 연속 지금 순매도가 강하게 이어지고 있으면서 이제 구월 들어서도 계속해서 지금 삼 주 연속해서 매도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업종의 특징으로도 보면 이제 이번 주에는 개인들은 이제 보면 화학이나 이제 그 금융 쪽에 집중 매도 속에서 서비스 업종 쪽으로만 지금 사고 있고요. 그 기관들은 전기전자 운수장비 서비스 업종을 중심으로 해서 그게 이제 우리 시장에 이제 지수에 영향을 많이 주는 그러한 종목들인데, 그러한 업종들을 집중 매도하고 뭐 전체적으로 사는 업종보다는 대부분의 업종들이 매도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들은 이제 오늘은 이제 전 업종에 이제 걸쳐서 다 buy를 합니다만은 한 주 단위로 볼 때는 이제 증권이나 보험, 서비스업, 음식료, 운수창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매도세가 있지만 나머지 업종에 대해서는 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의 위치는 대략 또 어느 위치인지 이천 포인트가 계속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는데 다음 주는 회복을 좀 할 수 있을지요?
예, 지금 우리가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지금 이제 월봉하고 주봉 단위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월봉하고 주봉 단위로 보면 이제 그림에서 보시듯이 월봉상으로도 지금 우리가 이천일 포인트 정도라고 보여져요. 지난번에 생겼던 큰 음봉, 큰 음봉의 범위를 지금 시가를 넘어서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 이제 월봉이 좀 강하게 해서 이천 포인트 이상에서만 유지만 된다 그러면 오히려 십일월 달엔 좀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현상들이 많이 나타날 듯 하고요. 주봉상으로 보면 지난주에 우리가 강한 상승세 이후에 지금 이번 주에는 지금 변동성이 조금 줄어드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주봉상으로는 전체적인 분위기는 지금 아직 상승 분위기가 살아 있습니다만은 조금 조정의 가능성이 조금 있는 상황이고요. 일봉으로 보면 우리가 지금 일봉상으로는 엘리어트 파동으로 보면 상승 오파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정의 가능성도 지금 있는 가운데 시장도 지난번에 우리 시장이 한 열로 보면 세 번째 상승 갭 이후에 삼 법입니다. 세 번째 상승 갭 이후에 지금 조정 형태이고 지금 하락을 한다 그러면 이제 횡보 조정이냐 하락 조정이냐의 문제만 남은 듯하고요. 팔월달 고점인 천구백육십사 포인트의 지지선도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장 상단에 있는 갭 구간입니다. 갭 구간인 천구백구십과 천구백육십 포인트 정도가 지지 구간으로 형성될 듯하고 목표치는 우리가 지난번에 이천십이 포인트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만은 여전히 목표치는 이천오십칠 포인트 삼월 고점입니다. 거기가 우리가 저항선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지표들로 보면 우리 시장의 일봉상의 지표들은 매수세가 아직 매도세보다는 뭐 월등히 한 두 배 이상 강한 상태이고요. 하지만 시장이 어떤 방향을 결정해주지 않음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지표들이 지금 오 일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과매수 국면으로 대부분 다 진입을 했고 오히려 과매수 국면에 들어오면서 상승 모멘텀이 이렇게 둔화되면서 상승 탄력이 좀 이렇게 많이 약화되는 그러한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주 시장 예상은 어느 정도로 하고 계십니까?
예, 보면 이제 우리가 이번 주 변동성을 기초로 해서 본다 그러면 우리가 저항선으로 저 삼월 고점인 이천오십칠 포인트가 저항이 예상되듯이 이번 변동성이라면 상승 가능 구간이 그 정도까지는 진행이 될 듯해요. 이천육십 포인트 정도라고 이제 판단이 되고요. 근데 이제 하락 부분이 문제인데 하락 같은 경우에도 변동성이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이제 천구백삼십 포인트 정도입니다. 그래, 그래서 보면 우리가 지금 일반적으로 시장이 강세라고 판단했을 때 이십 일 이동평균선 중심으로 해서 조정이 마무리되어야 하는 것과 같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천구백사십 포인트대에 있다 그러면 시장이 하방향으로 잡더라도 그 정도가 다음 주에 예상 밴드 구간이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잘 알겠습니다. 이번 시장, 이번 주 시장의 흐름을 잘 파악해봤고요. 다음 주 시장 전망도 들어봤습니다. 주간 리뷰 Y였고요. 와운의 최세일 전문가가 수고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